<coughs> 자, 여러분 교재 270페이지 이제 디귿 4번 드론의 장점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말하라겠는데, 이제 드론의 경우 여러분들이 드론 나왔으니까 여기서 사물 인터넷까지 끝장을 봅시다. 자, 드론, AI, AI. 자, AI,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아, 또 이게 이 앞에 시간이 오픈되는 자료인데 이거 유튜브에? 야, 이걸로 해야 되나? 가자 뭐. 그러라. 그래, 내가 순간 고민했다. 난 선생님 원래 추접스럽지 않아. 그냥 있는 그대로 가는 사람이야. 근데 원래 중요한 건 좀 빼는데. 자, AI, 인공지능 봅시다. 미래, 다변화 사회. 그러지? 사물 인터넷에 뭐가 뭐냐, 교대 기출문제 다 나왔어서 인공지능. 그래서 앞에서 교사, 인공지능 노현 선생님하고 인간교사 없어진다. 그것까지 풀어줬었지? 거기까지 이해됐어. 그러지? 소통과 공감이었고, 잠재성 돼서, 그러지? 지식인성, 잠재성이 다 전인이 다 들어갔었어. 그런데, 자, 미래사회는요, 인공지능 기기들이 발달하게 되면서 여서 인간의 새로운 일자리가 몇 개가 생겨? 200만 개? 200만 개 새로운 일자리가 파생되는 반면 기존에 있던 700만 개 일자리가 사라질 거라고 우리들은 진지하게 고민하지? 그러지? 근데 이거 여러분 항상 선생님 말 잊지 마세요. 언론은 세상 기자분들이 다 똑똑한 거 아니고 이거 알아서 쓰는 사람 없습니다. 그냥 나온 말만 가장 표준에 가까운 이야기만 하게 되고, 우리는 교사입니다. 이 문제를 올바로 바라봐야 됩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인공지능이란 거는 여러분들 혹시 그거 본 적 있어? 거기 월이란 DVD 애니메이션 봤어? 월이? 쓰레기 로봇. 어? 깡통 로봇 있지? 쓰레기 로봇? 하고 눈 두 개 달려가지고 오 해갖고 뭐 끝없이 산 쓰레기 더미 쌓고 있지? 근데 나중에 인간들은 우주로 나갔지. 지구 환경 오염돼서. 근데 인간들은 그 우주선에 가보니까 전부 다 비행 접시가 딱 태워가지고 어디로 가자 하면 데려다주고, 또 콜라 하면 콜라, 치킨 치킨 입에다 다 넣어줘. 그러다 보니까 인간들이 신체를 안 쓰게 됐지? 팔도 짧아지고 다리도 짧아지고 그것도 뭐도 띠뚱띠뚱 그것 먹고 다니지? 식물 찾으러 월이가 이제 지구로 왔었고, 아, 이브가. 자, 여러분들 결국은 인공지능이 뜻하는 게 월에서 나오는 그 우주선, 그 세상을 꿈꾸는 게 사실 인공지능의 어떤 궁극적인 목표일지 몰라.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일자리 없어지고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 추구하는 거는 인공지능은 첫 번째, 인간에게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이거 잘 보셔야 돼. 두 번째, 안전성입니다. 이 두 가지 잘 보세요. 인간의 일자리를 없애려고 나오는 게 아니라 인간의 삶의 편리성을 더하고 안전성을 더하기 위해서 인공지능이 전 세계 유수의 최고의 기업들끼리 생명, 사활을 걸고 앞으로 경쟁하게 되는 분야가 됐어. 일자리, 문명을 파괴하러 만든 게 아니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실제 여기서 독일의 A사입니다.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분들 신발 많이 신는 그 쫄쫄이 바지 입는 그 집 회사야. 그 회사에서 독일 공장이 있었는데, 자, 인공지능, AI, 자동화 시스템이죠. 자동화 시스템에, 그러지? 드론이 배달을 하게 되고, 드론이 배달을 하게 되면서 이 공장에서 일하던 인부들 700명 있었습니다. 직원들이, 생산직 직원들이 이들을 모두 해고해 버렸습니다. 해고 통보를 때려버렸어요, 회사가. 응? 그때 이들이 A사가 외치는 건 뭐냐면은 우리 자동화에다가 예를 들어서 3조를 투자했다. 응? 불필요한 인건비 안 나간다. 노조도 없어져 버려서 시끄럽게 하는 것들도. 그렇지? 그리고 우리는 기업의 경쟁력이 강화가 됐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인건비 안 나가니까 이 인건비만큼 제품을 싸게, 좋은 제품을 싸게 팔어. 그러다 보면은 여기서, 그렇지? 미국의 N사 같은 데를 다 눌러버릴 수 있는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된다는 얘기지. 궁극적인 목표를 가지고 야심차게 사업을 진행했어. 그랬더니 독일 정부가 뒤로 기절을 해버리게 됩니다. 정부 입장에서 왜? 왜? A사가 만약에 자동화 했잖아요. 인간 잘라버리고 좋은 제품을 싸게 만들어서 경쟁사보다 더 좋은, 많이 팔게 돼. 그럼 경쟁사는 N사는 이걸 할까, 자동화 시스템 할까 안 할까? 하게 되겠지? 살아남아야 돼. 경쟁해야 되니까. 그럼 웃기는 거. 다른 대기업들이나 중소기업들은 할까 안 할까? 당연히 하게 되겠지? 봐, 여러분들이 바로 이 파트가 700만 개 일자리가 없어진다는 파트야. 응? 그럼 정부 입장에서는 봐봐. 자, 너네들이 그럼 이거 아주 멋진 계획인데 이렇게 했을 때 노동자, 정부가 있고 노동자가 있고 회사가 있는데, 자, 너네들이 너무 멋진 프로젝트를 진행했어. 근데 말이야, 대다수의 노동자들이 이렇게 되면은 다 일자리를 잃게 돼. 알지? 참고로 지구에서 존재하는 인간들 중에 95% 가까이는 일반 중산층 내지는 서민입니다. 어? 소득이 없게 되면 1년 이내로 그 가득에는 붕괴가 되게 돼 있어. 그렇지?
자, 만약에 노동자들 대부분이 해고가 되게 되면 네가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앞으로 1년, 2년 후에는 사줄 사람이 없게 돼. 결국은 너네는 어떻게 돼? 문 닫아. 그렇지? 생각해보세요. 응? 처음엔 좋은데 모든 경쟁사들도 전부 너같이 하게 돼 있어. 그럼 노동자들, 근로자가 없어져? 소득이 없어져. 그러면 아무리 제품 지금 만들어도 사줄 사람이 없어? 그러면 너네 문 닫게 돼? 그리고 또 회사가 문 닫게 되고, 문 닫게 되면 정부에서는 세수가 확보가 안 돼. 세금이. 이 사람 근로자들이 일해서 다양한 경제활동을 통해서 소비를 통해서 세금을 거둬들이고 부가세부터 해가지고 소득세까지 기업들이 활동을 통해서 또 세수를 거둬들였는데, 그럼 정부 입장에서 어려워져 버리지. 정부도 마비가 되게 되겠지. 돈이 없으니까. 그러면 결국은 니네들이 진행하는 이 과정은 의도는 좋았지만 궁극적으로는 인류 문명의 파괴야. 그래 안 그래? 이걸 지켜보겠어? 그래서 정부에서 얘들아 모여봐봐 해서 노동자 대표, 회사 대표를 모았어. 그래서 3자 회의가 진행돼. 자, 이 문제에 대해서 회사는 어떻게 생각하냐? 아, 이 머리 아픈데? 좋다. 그럼 이제 각자 생각을 해. 그러면 좋다. 우리가 이 기기, 자동화 기기를 만들었으니까, 힘들고 위험하고 어려운 일은 우리 AI가, 기계가 처리하게 하겠다. 일을. 공장에서 일할 때. 그거 좋은 일이지? AI가 나온 건 편리성과 안전성 때문에 나왔다 해서 이 본질적 가치를 이해해야 돼. 그 대신에, 그러면 그 대신에 여기서 인간들, 노동자들은 위험한 일을 안 하게 되고 얘들이 또 일부 근로를 해주기 때문에 얘들이 하루에 8시간 근로하던 것들이 근로시간이 6시간으로 점진적으로 앞으로 줄어들게 될 거야. 위험한 일도 안 하고 쉬운 일을 하게 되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는 생산시설 투자를 했잖아. 3조를. 그렇지? 우리는 이것도 복구를 해야 돼. 그러면은 얘네들이 힘들고 어렵고 힘든 위험한 일을 AI가 해주고 자동화 기계가, 그럼 인간들은 그 관리하고 프로그램 원만히 돌아갈 수 있게끔 편한 일을 하게 되고 근로시간도 점진적으로 줄어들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생산 투자비를 건져내기 위해서 얘네들한테 점진적으로 앞으로 향후 몇 년간 기존의 급여의 90%만 주겠다. 이게 하나의 방안이 될 수 있어. 이제 노동자들한테 물어보는 거야. 야, 너네들 말이야. 쟤네들 저렇게 하자는데 어떡할 거야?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 왜? 점진적으로 아까 얘기했지. AI가 나오게 된 건 인간의 편리성과 안전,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나왔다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지? 앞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인간이 태어나서 근로를 하는 거는 어떤 성취감 맛볼 수 있는 반면 너무 지나친 근로는 인간이 누려야 될 어떤 활동들을 막아버리게 되잖아.
그럼 이렇게 해주고 90%를 주는 대신에 회사가 앞으로 현재 우리가 700명 있는데 이 중에서 누군가가 이제 나이를 먹고 퇴사하게 되고 그러면 이렇게 기계가 일을 해주니까 인간을 모집하지 않을 수가 있게 돼. 그래서 퇴사나 이 여기서 신규 채용 과정에서 이 700명을 기점으로 회사는 우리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반드시 700명 숫자를 유지하게 해줘야 된다. 고용 유지. 헐? 그 대신에 근무 시간이 줄어드는 만큼 나는 또 일찍 퇴근해서 자기 개발도 하고 가족들과 어울리고 삶의 질이 높아지잖아. 그래 안 그래? 그지? 그럼 정부는 그럼 노동자 세수가 줄어드는 만큼 일부 감면해주고 이렇게 해서 원활하게 조절을 통해서 지네들끼리 법안을 만들어냈어. 자, 그러면 우리 애들아 이렇게 하자. 그러지? 네. 항상 잊지 마세요. AI는 독일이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습니다. 얘네들이 이 만든 이 법안이 아마 전 세계의 어떤 법안이 되게 될 겁니다. 자, 앞으로 인간의 일은 점진적으로 근로시간은 갈수록 줄어들게 됩니다. 기계화가 들어오게 돼. 그 대신에 그 인간의 어떤 소득이나 이 수준들은 근로자, 노동자들, 그죠? 95%의 인간들에게 직장을 잃어서 안 되잖아? 그래서 정부는 이 관계를 계속 유지시킬 거고 올바른 세수를 확보해야 되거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제 나갑니다. 자, 택시업을 하는 AI 택시가 있어. 무인 택시가 있거든? 세금 먹이는 것에 대해서 찬성 반대. 세금 납부해야 돼, 안 해야 돼? 이게 이제 계속해서 파생됐던 기술 분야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 봐야 되겠죠? 무인화된 택시들이 돌아다니게 되면 인간 택시 기사가 사라지게 되겠죠? 그럼 회사는 돈을 많이 벌게 되지만 인간들의 일자리는 줄어들게 되지? 근데 무인 기계라 하더라도 소득이 발생되죠? 세금 납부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 그렇지? 세금 납부를 해야 돼. 그 대신에 일자리를 인간들에게 혜택을 줘야 되겠지? 복지가? 이게 돼서 이제 무슨 말인지? 어? 이게 정부의 역할이죠? 어? 그러면은 가정부 로봇, 응? 노현이라는 가정부 로봇이 있거든? 자, 내 주인 핸드폰, 워치 통해서 심장 박동수, 혈압, 이 모든 것들이 나한테 전달이 돼. 그러지? 자, 그러면 주인님 퇴근하십니다 하고 자동차에서 나한테 연락, 연결이 사물인터넷끼리 소통해서 그러면 오늘 주인님 보니까 맥박은 이렇고 심장 박수는 이러이러하고 혈압은 이 정도인데 오늘은 근로가 피곤하셨나 봐요. 이를 위해서 당신에게는 오늘은 잡곡밥과 함께 어떤 어떠한 영양소를 통해서 이런 식단을 차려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면 내가 그렇게 하려무나. 노현이라는 로봇이, 가정부 로봇이 열심히 요리를 하고 빨래도 하고 또 집에 도착할 시간에 맞춰서 집도 시원하게 에어컨도 켜놓고 히터도 틀어놓고, 그렇지? 환기도 시키고 가사 도우미를 하는 로봇이 있거든? 얘한테 세금 부과하는 것에 대해서는 찬성 반대?
반대. 왜? 인간이 나를 활용하는 거는 소득을 목적으로 한 게 아니라 편리성을 위해서 나를 활용했잖아. 그래서 개인의 자동차, 무인 자동차에 세금 먹이는 거 찬성 반대? 반대. 그래서 이해됐어? 소득을 목적으로, 그러니까 세금은 내 자동차 세는 내겠지. 하지만 수익을 목적으로 해서 운영하는 게 아니잖아. 때문에 여기서 여기서 소득을 올리는 차량처럼 높은 고부가의 관세를 매겨서, 아니, 세금을 매겨서 안 되겠지? 이해됐어? 기본세, 현재 진행되는 기본세들만 먹이면 되는 거야. 자, AI가 이제 뭔지 알겠어? 인간의 삶의 편리성과 안전성. 그 다음 화재 현장에서도 인간들이 여기서 불 속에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잖아? 그럼 드론들이, 그렇지? 안전을, 인간 혹시 사람이 있는지, 내부의 구조는 어떻게 돼 있고 어떤 상황인지, 사람 구하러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또 심해로 자원 탐사 <coughs> 이외에 다양한 드론들 앞으로 인간의 삶에 굉장히 유용한 도구로 활용할 수 있게 돼 있어. 또 웃기는 거. 우리 집이 예를 들어서 외진 시골길을 지나서 농길을 1km 걸어서 우리 집까지 가야 돼. 예를 들어서. 근데 거기 밤에 가려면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섭지. 미래 사회야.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미래 사회는요, 드론들이 다 여러분들을 관리합니다. 자, 인간이 누군가 이런 위험 구역에 딱 들어왔잖아? 그럼 이 주변에서부터 인간의 체온을 통해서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신체적 체온을 다 관리하게 되고, 혹시 여기서 이 외진 길에서 누군가가 나를 향해서 점진적으로 이 앞에 사람 따라오게 되잖아? 그럼 이 사람 얼굴부터 다 해서 촬영하게 되고, 범죄 경력이 있는지, 그렇지? 그 다음에 또 만약에 흉기가 있는지, 그래서 경찰에게 연락해서, 그렇지? 범죄를 예방하고 사람의 안전이나 이런 걸 다 지킬 수 있는 데 있어서 드론은 유용해, 안 해? 유용해. 자, 그 다음 무인 자동차 시대. 이제 지금 여기서 구글이고 누구고 지금 여기에 사를 걸었거든? 근데 무인 자동차가 가는 데 있어서 우리 인간들의 빗길, 눈길, 그렇지? 아니면 여기서 자동차 운전한다 해본 사람들 알게 돼. 이 밀러의 사각지대가 있어. 내가 우회전 하려는데 밀러에서 안 보이는 부분에서 위험한 경우도 있고, 또 졸음운전도 있을 수 있고 과속도 있을 수 있잖아. 무인 자동차가 나오게 돼. AI를 통해서. 얘네들은 주변 사물인터넷, 주변 자동차들과 함께 정보를 다 공유하면서 집으로 갈 수 있는 최적의 길. 그렇지? 또 여기서 서로 안전거리 유지부터 해서 이 모든 게 다 이루어지게 되니까 인간의 사고가 거의 없어지게 되겠지? 바로 AI를 통한